구독.
또 없는데? 잠시만.
여기 아무 대응이 없어서 지금 스테고로 총알이라도 빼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놀 게 아니라.
심지어 부족해요. 아, 됐다 됐다.
아, 저기 한 명 있구나.
저 앞에
저 떨어진다.
나이스. 잠시만, 캐찰.
한 명 떨어졌고.
저 테크프타 앞에 박을 거거든요. 앞에 백업 좀 봐주세요.
맥실드 키시죠?
안 켜지는데? 왜 이래 이거? 렉 먹었는데? 뭐지? 왜 안 켜지지? Enemy turret도 안 뜨는데?
그 갑옷 그거 원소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원소도 있는데? 왜 안 켜져? 쉴드 꼈다 빼야 되나? 아, 그냥 내구도 생으로 날려버렸네. 이거 개손해봤네. 아, 맥실드 켰으니까 포탑 박으세요. 저 앞에 견제 좀 해주세요.
오케이. 네, 맥 견제 좀.
네, 터렛 까시면 돼요 지금.
네, 깔아놨어요.
까시면 돼요. 다 까셨어요?
네, 이거 발전기 한번 더 전진할게요. 제가.
네, 더 전진하세요 그냥 이번 타임에 그냥.
아, 양궁.
아, 기가
쏴요, 쏴! 빼지 말고 쏴! 어차피 스테고 안 아프잖아요. 그냥 기가 빨리 쏴요. 점사. 스테고 쪽으로.
아,
스테고. 됐다. 빠졌잖아. 기가 쏴요. 기가 쏴. 맥으로 살렸잖아.
오케이.
캐찰 쏴요, 캐찰 쏴.
뭐야?
못 지나간다.
캐찰 쏘고. Back, stego back, stego back.
마이좀 존나 많이 깔아놨네.
먼저 가지 마요. 터렛 없으니까. 아직 대기. 오케이, 맥 먼저 일단 맥 먼저 견제하죠.
오케이.
네, 맥부터 견제할게요. 스테고 총알 계속 빼시고. UT 있으면 좋은데 인원이 없나? 오케이, 맥 빠졌습니다. 맥 빠졌고.
아, 진짜 마이좀 엄청 많이 깔아놨네.
먹어.
아, 저 스테고 집에서 스테고.
아니 그 <laughs> 저 캐찰 가보. 정신 없네. 캐찰이 아무도 준비 안 돼 있나요? 지금 저거를 잡으려면 캐찰 갖고 와서 떼야 되는데.
힐 힐 중.
그거 아까 한다 하지 않았어요?
힐 중.
캐찰 힐 중이라 힐 중.
아, 제가 빌드 해놓을게요. 어떤 그
네,
신발이 죽겠다.
V자 갑옷으로 해드려요.
아, 시오자 그 맨날 부스님이 쓰는 걸로 해주세요.
네, 그게 그거예요.
네, 그걸로.
뭐야, 스테고 살았네.
아니, 저격으로 스테고 기수 안 맞아요.
네.
그래? 한번 나 따본 적 있는데?
아, 그건 저는
그거는 맨몸일 때.
아.
아니면 런처 써요.
50 데미지 들어가는 거, 아, 아닌가? 오케이.
런처로 기수 따요.
디플로 나와요 상대. 기가 준비, 기가 준비.
뒤에 깔아놨.
저기 디플로 왔다.
잠시만.
자, 기가 그냥 가져올게.
아, 기가요.
아, 무슨 그냥 번개와이만 쓸까?
번개와이만 써요.
네.
아, 오케이.
앞에 스테고 나오니까 스테고 이거 타고 저거 찝을 준비해주세요. 기가 어딨어요? 아, 저거 왔네. 번개와이번 빨리 찝어요 이거.
알았어.
아니 기가를 <laughs> 지금 꺼내주면 제가 빼잖아요. 스테고가 안쪽으로 유인을 해야 되는데.
자, 앞에 저거예요, 저거. 예. 아, 우리 거네. 아, 우리 거네.
유인을 해야 되는데 스테고를 지금 뺐으면 안 됐죠, 기가를.
<laughs> 괜찮아, 천천히.
괜찮아요,
아, 천천히.
상대 캐찰 나와요. 오케이, 스테고 어그로 끌어요. 스테고 어그로 끌어. 꼬리 살랑살랑 흔들어. 캐찰 유인하게. 맥으로 비벼서 어머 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꼬리 흔들어, 꼬리 흔들어.
살랑살랑.
네, 발전기 앞으로 더 당길게요.
아, 제가
기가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캐찰 온다.
네.
그렇죠. 사람 지금.
아, 까비. 뭐야 이거 왜 껴있어?
아, 저 적응 날아온다. 와, 존나 아파.
일단 터렛 라인부터 구실을 갖춰야겠네요.
응.
아, 제가 싹 다 올려놨어요 지금 전진.
유인할 때 꼬리 쪽으로 들어가시고 제 쪽으로 빠르게 붙을 수 있게 포지션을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꼬리 흔들라고 해서 너무 멀뚱멀뚱 서 있으면 당연히 안 되고요.
와, 기가 두 마리
천양님도 번개 와이번 보여주지 말고 숨겨놔요, 숨겨놔.
네.
뭐 하나도 안 맞는데 왜 쏘는 거야 나한테.
지금 기가가 누가 가지고 있어요? 기가 우리?
저요.
아.
쓰실 건가요?
아니. 도대체 지금 뭐 받고 있는 거예요? 스나?
맥 쏴요, 맥.
아, 오케이.
맥 도망가요. 맥 죽는다.
쉴드 터졌네. 테라님 아까 쉴드 부탁드렸던 거 어디 갔나요? 아, 리플리. 아,
왼쪽.
제가 갔다 올게요.
맥 체력 얼마 남았나?
원소도 좀 더 주세요.
아, 많이 남았네.
아, 체력 많아요. 체력은 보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아, 캐찰. 안장 좋은 거 하네.
넣을게요.
네, 넣어주세요 지금.
갑자기.
뭐야? 오, 이거 뭐야?
왔다.
교수님 여기 쉴드 하나 더 넣을게요.
네, 맥 쉴드가 자꾸
저 맥 우리 거 아니죠?
네, 쏘면 돼요, 쏘면 돼요.
와, 물이 너무 많이 떨어진다 나는. 미치겠다.
아. 저 안 아픈가?
양궁들 많이 아플 텐데.
터렛 땡겨졌어요? 터렛 땡겨졌으면 스테고 가죠.
네, 꺾는 거까지 제가 이미 땡겨놨어요.
무슨 저 견제 안 되죠? 맥 도망간다.
저 지금 힐 중이라서 안 돼요.
아, 오케이.
저 맥은 기가로 씹는 게 좀 좋긴 한데 확실히 할 때. 스테고 없나요 우리 지금?
가져올게.
다 죽었나?
아까 4마리, 맥에 한 마리 있을 거예요, 맥 안에.
한 마리.
네, 맥에 한 마리 있고. 이거 메이트 부스트 맞춰가지고 준비하자 이제.
네. 그 암컷으로 준비 부탁드려요. 맥의 수컷이에요.
스테고 암컷으로 준비하라고요?
네, 네.
체력 채워놓고. 천양 등장.
등장.
우리 기가예요 이거?
그런 거 같은데요?
네, 우리 저예요.
미친 엄청 약하네.
저 디플로 보는 거야? 디플로?
네.
아.
300 들어가. 이거 밀드 몇 짜린데요?
약해요, 기가가. 아,
그래도 사모예드가 깼죠?
밀대만 안 찍혀있는데요, 기가?
아, 반복했다.
아,
오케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볼라.
홀딩 되나요?
그렇게 약할 줄 몰랐지.
이거 안 좋아요. 이렇게 손해볼 이유가 없어요.
한 명 볼라 묶었는데 저거 못 죽이나? 아, 한 명 잡았어요.
나이스.
그래. 한 명이 저한테 계속 후진해가지고.
제가 빨았어요. 제가 빨았어요.
나이스.
예.
나이스, 나이스.
어.
기가 안장은요? 기가 안장 하신 분?
제가 했어요.
이거 터렛 앞으로 더 전진 안 돼요?
저도 준비하고 있어요.
오케이. 지금 상대도 포탑 땡기고 있어요, 앞쪽으로.
네.
얘 이거 stego로 찝어질 것 같은데?
눈물뱀이 거기 브리딩장 쪽에 있을 거예요.
부스님한테 stego 있죠?
저한테 없어요.
아, 저거 지금 찝어지는데. 아, 잠깐만, 가져와야겠다.
저희 필러 앞으로 당기죠? 제가 당길게요. 앞에 터렛이 있는데 총알이 없네.
근데 캐찰이 아직도 안 온다는 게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만들기 위해서
잘 만들어 놨어요.
아, 여기 와가지고 누가 대기를 해주세요.
가고 있습니다. 저 지금 갑옷 챙기러 왔습니다.
아, 피 채운다고 해서 제가 끌고 나가려 했는데 피 채운다 해서.
아, 피치원 아직 피가 안 찼어요?
하나 안 쳤죠. 이제 나갈 거예요.
저 이거 다이오드 왜, 아, 누가 다.
렉스 쏴주세요. 렉스 쏴주세요, 렉스.
다,
렉스 먼저.
캐찰 빨리 가져가고.
그 사이도 어디 있죠?
네, 자, 갈게요, 갈게요.
아, 이거 지금 엉망이다. 지금 상태 진짜.
뭐야?
stego 피 하나도 안 차있고.
캐찰이 안 가지네.
아, 스테고 여기 있네.
캐찰 타고서 그거 해야 돼요.
앞에
타고서 보내야지 와질 거예요, 아마.
예, 옆에서 누가 텔포 좀 태워줘요, 그러면. 밥 먹자.
이거 제가 캐찰 탈게요. 맥 누가 관리해주세요, 그냥. 캐찰 오나요? 아니면 제가 걸로 넘어갈까요?
캐찰이요?
아, 제가 넘어갈게요, 일단. 거기 그냥 정차만 해주세요.
그 원소 shard 비벼놓은 거 있나요?
상대 골렘이랑 스테고 총알 빼고 있어요.
오케이.
제가 보내드릴게요, 탈.
아니, 캐찰 제가 탔어요. 근데 이거 뒤에 뚜껑도 안 달려있는데요?
네, 그 빨리 만든 거예요.
그 S라서 안 달린대요.
다시 만들면 되죠, 뭐. 그러면 되는데.
맥이 토대 밀고 있어요.
아, 자, 이거 맥 타야겠다.
아니, 제가 그럼 가서 넥탈게요.
맥 체력 있나, 지금?
네, 맥 풀피에요.
오케이.
맥 과열, 맥 과열 조심, 맥 과열.
뭐야, 아, 우리 거? 아.
얘 왜 가야 돼 있는 거야?
맥실드 때문일걸요? 네.
골렘 기수 못 낚나요 저거 지금?
못 낚아요. 저거 앞에 토대 있어가지고.
가면 맞아요.
캐찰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네, 지금 준비해서 갈게요.
네, 그리핀 좀 살게요.
와, 저격 날아오는 거 봐, 씨.
저희 런처 유업 되나요?
아, 진짜 이거.
아, 무조건 되지.
<laughs> 이거 인원이 너무 없어요, 진짜. <laughs> 이거 저격 날아오는 거 봐, 씨.
시멘트가 없네.
아. 애들 많아요, 아직도 앞에? 인간 많아요?
일단 필러 보이는 데에다가 다시 박을게요.
아, 제가 가져갈게요.
근데 터렛 잘 깔아놨네.
네, 제가 가져갈게요.
전지 잘 됐네.
캐찰 썼다, 캐찰 썼다.
아, 렉 진짜, 씨.
버스야, 캐찰.
미안하다.
나이스.
잠깐만.
캐차, 캐차, 캐차.
제가 쓰려던 기가 포실에다가
얘 걸렸다, 얘 걸렸다. 기가 없나요, 기가?
포실 안에 빨간 거 있거든.
응. 어우. 아, 저래 안 죽어?
나이스.
아, 죽였다.
캐찰 한다, 캐찰 한다.
아, 캐찰컷, 캐찰컷.
아, 누가 이거 싸우면서 터렛을 껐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보고
아, 이거 총알이 너무 아까운데, 디플로한테가 박히는 거?
번개하이원 어디 갔는데요? 아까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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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아, 뭐다.
아, 네, 나 이거 순삭당한다. 아, 메가트 순삭당한다.
이거 다시 껐어요?
아이고.
번개하이원 지금 죽었어요?
예, 죽었어요, 죽었어요.
그러면은 그거 잡을 게 없는데? 데미지로? 아, 수정보가 있구나.
아까 그게 아니에요?
예.
인상주의지?
이거 지금 맥이 나와야겠는데? 맥 과열 풀고 나와요.
생존자만 바꿨어요.
오케이.